녹화 현장은 밝고 활기찬 분위기로 가득 차 있었다. 이 프로그램은 수많은 신인과 베테랑 가수들이 함께 모여 다양한 공연과 진솔한 토크를 펼치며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전하는 자리였다. 특유의 친근함과 따뜻한 감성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이 방송은 장수 프로그램으로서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며 확고한 입지를 다져왔다. 이날 현장에는 특히 주목받는 인물들이 대거 등장했다. 수십 년간 무대를 지켜온 베테랑 가수 신유와 함께 새로운 세대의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특히 11살이 어린 참가자 황민우는 현장 분위기를 더욱 생기있게 만들며 주목을 받았다. 또래인 어린 참가자들과 무대 뒤에서 분주히 움직이며 준비하는 모습은 그 자체로 활력이 넘쳤다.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다양한 연령대와 개성을 가진 출연자들이 한데 모여 상호작용을 통해 자연스럽게 탄생하는 이야기들이다. 베테랑 선배와 신인 후배, 어린 참가자와 경험 많은 스타가 한 무대에서 어우러지며 때로는 웃음을, 때로는 깊은 감동을 만들어내곤 했다. 이날 역시 예외는 아니었다. 황민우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는 다른 멤버들과 장난을 치며 분위기를 띄웠고 그의 모습은 순수하고 생기 넘치는 에너지를 보여주었다. 하지만 어린 나이에서 비롯된 미숙함이 때로는 문제를 일으키기도 했다. 그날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발생했다. 황민우는 농담을 주고받던 중 의도치 않게 베테랑 선배 가수 신유를 불쾌하게 만드는 발언을 하고 말았다. 신유는 한국 가요계에서 오랜 경력을 쌓아온 인물로 그의 발라드와 트로트 창법, 관객을 압도하는 감성적인 무대 연출로 현역 가왕이라는 칭호를 얻은 가수다. 이런 신유를 불편하게 만드는 일은 결코 사소한 문제가 아니었다. 이미 한국 연예계에서는 위계질서와 선후배 간의 관계가 중요하게 여겨진다. 특히 선배를 존중하는 문화는 깊은 뿌리를 가지고 있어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선배에게 상처가 되는 경우도 적지 않다. 신유는 순간 당황스러웠지만 현장에서 바로 감정을 드러내기보다는 조용히 자리를 벗어나 잠시 마음을 진정시키기로 했다. 이 같은 상황은 녹화 스케줄에 큰 차질을 빚을 수 있는 긴박한 순간이었다. 제작진과 출연자들은 한순간 긴장감에 휩싸였다. 특히 어린 황민우는 자신의 실수를 자각하는 순간 깊은 자책감과 두려움에 빠졌을 것이다.
그는 단지 분위기를 밝히기 위한 농담이었다고 해명하고 싶었겠지만 그 결과가 이렇게 어색하고 민감한 상황을 초래할 줄은 몰랐을 것이다. 이때 등장한 인물이 바로 마이진이었다. 그녀는 연예계에서 주목받는 신예 가수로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존재감뿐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세심한 배려와 뛰어난 대처 능력으로 사랑받는 아티스트였다. 이날 사건은 그녀의 그런 평판을 더욱 공고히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마이진은 신유가 현장을 떠나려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재빨리 다가가 그를 붙잡았다. 선배님, 황민우는 정말 나쁜 의도가 없었어요. 단지 어려서 말이 서툴렀을 뿐입니다. 선배님께서 지금 이렇게 나가시면 황민우가 얼마나 자신을 미워하고 자책할지 모릅니다. 마이진의 말은 따뜻하면서도 이성적이었다. 감정이 격해질 수도 있는 순간에 그녀는 진정한 중재자의 역할을 수행했다. 그녀는 신유의 마음을 헤아리며 그의 감정을 존중했고 동시에 어린 황민우의 상황을 변호했다. 그녀의 설득은 단순히 문제를 덮는 것이 아니라 갈등의 본질을 파악하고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해결책을 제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었다. 마이진의 세심한 대응은 연예계라는 특수한 환경에서도 중요한 교훈을 남겼다. 많은 사람이 함께 일하는 환경에서는 크고 작은 갈등이 발생하기 마련이다. 하지만 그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그 팀의 분위기와 결과를 결정짓는다. 마이진은 자신의 말과 행동을 통해 사람들 간의 이해와 화합을 이끌어내는 역할을 했다. 결국 신유는 마이진의 설득을 받아들여 감정을 억누르고 상황을 다시 돌아보기로 했다. 그는 잠시 후 다시 스튜디오로 돌아왔고 모두가 긴장을 풀고 녹화를 이어갈 수 있었다. 이로써 심각한 갈등으로 번질 수 있었던 상황은 무사히 해결되었다. 황민우는 자신의 실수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했고 신유는 그의 진심을 받아들였다. 이 사건은 황민우에게도 중요한 교훈이 되었다. 그는 앞으로 언행에 더욱 신중해질 것이고 타인의 감정을 헤아리는 능력을 키우는 계기가 될 것이다. 어린 나이에 겪은 이 경험은 그가 성장하는 데 소중한 밑거름이 될 것이다. 이날의 사건은 단순히 한 예능 프로그램 촬영장에서 벌어진 에피소드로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인간관계에서의 갈등과 화해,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한 장면으로 남았다. 마이진가 보여준 리더십과 세심함, 그리고 신유의 관대한 태도는 연예계라는 복잡한 생태계에서도 서로를 존중하며 성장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녹화가 끝난 후 제작진과 출연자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더 나은 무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했다. 이날의 경험은 그들 모두에게 소중한 교훈으로 남았고 앞으로의 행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프로그램이 방송되었을 때 시청자들은 밝고 즐거운 화면 뒤에 숨겨진 이 이야기를 알지 못할 수도 있다. 하지만 무대 뒤에서 이루어진 이들의 노력과 화합은 분명 그들의 음악과 연기, 그리고